안녕하세요, 하늘보고입니다. 오늘 블루베리 접목을 하려고 하는데요. 접목하기에 앞서서 예전에 저를 고생시킨 친구들 한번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접목을 하는 것은 좀 더 우량한 품종으로 개량을 한다든가, 또 아니면 열매를 따기 위해서 수컷에다 암컷 가지를 접목을 한다든가, 뭐 여러 가지가 이유가 있겠죠. 근데 이제 저도 옛날에 진짜 접목에 관심이 있어 가지고, 또 다래나무가 수컷이에요. 다래가 달려야 되는데 안 달리더라고요. 그래서 암나무 가지를 갖다가 접목을 붙이려고 시도를 하고 했었는데, 제일 처음에 제가 그 접목을 시도하라고 준비했던 게 이거예요. 접목용 칼, 그리고 이제 접목용 테이프. 근데 이걸 가지고 옛날에 그 거반도를 접을 붙여서 썼거든요. 근데 이거는 광분해가 아니고 그냥 감아놓은 채로 그대로 있어요. 햇빛을 아무리 봐도 녹지를 않아요. 그래가지고 그걸 모르고서 잘 길러가지고 성공을 했는데, 나중에 그 가지가 자라서 그 무게를 이기지 못하고 그 접목 부분이 부러지더라고요. 그래서 요 옛날 그 광분해가 아닌 요런 비닐 테이프 가지고는 그걸 어느 정도 접합이 된 뒤에 잘 붙은 뒤에 풀어줘야 돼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거 그전에도 한번 영상에 올린 적이 있었는데, 그래서 이제 그 뒤로 저거는 번거롭다. 그래서 그 다음에 열심히 검색해서 준비한 게 요 테이프죠. 접목용 테이프. 광분해 접목용 테이프. 그전에는 그 일제만 있었어요. 근데 국산도 있어서 몇 년 전인가 사서 두 개를 사가지고 하나는 쓰다가 이제 또 요즘에 이제 접목에 좀 관심이 시들해져 가지고, 근데 혹시 있나 찾아봤더니 요게 다행히 그때 하나 더 추가로 사놨던 게 막 이런 상태지만 있네요. 요걸로 하면은 광분해 접착제 여기 비닐로 해주면 감아주면 나중에 햇빛에 슬슬 녹아가지고 굳이 풀어주지도 않아도 되는 그런 요건 접목용 테이프고요. 요거는 그전에 이제 어느 분이 주셨는데, 그러니까 요거는 그 자른 부분, 절단 부분을 요걸로 붙여주면서 수분 증발을 막아주는 그런 거죠. 근데 이제 그게 이제 뭐 톱신 페스트나 그런 걸로 발라주게 되는데, 그런 거는 금방 날아가기도 하고 그러는데, 이거는 뭐 수분도 안 들어가고 요걸로 하니까 성공할 확률이 높고요. 대개 이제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거예요. 옛날엔 이 접목용 칼 이걸로 하면은 잘못하면은 베요. 그래서 저도 엄지손가락을 베어가지고 엄청 고생했고, 그 뒤로 지문이 채취가 안 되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나중에 우리 지인께서 하나 귀농을 하면서 준비하셨던 요 접목용 가위, 요거 가지고 하면 굉장히 쉽고 엄청 편해요. 요거 가지고 이제 이따 시범을 보여드릴 건데, 그리고 이제 요거는 이제 물을 좀 준비해 봤거든요. 그러면은 뭐를 접목을 할 거냐. 지난번에 예고 드린 대로 요 스파르탄 블루베리를 다른 블루베리에 접목을 할 거예요. 그러면은 한번 일단 접수를 채취해 볼게요. 자, 접수를 만들었습니다.
접목 가위 가지고 자르는 걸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각도가 안 맞아서 도저히 못 보여드렸어요. 그래서 일단 만들어 놓고 접붙일 곳에 가서 그걸 자르는 요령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똑같은 상황이니까요. 자, 보셔요. 요렇게 오목하게 파였죠. 한쪽은 요렇게 끼울 자리고요. 요 위에는 반듯하게 잘랐고요. 요렇게 잘랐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접목 접붙일 곳에 가서 자르겠습니다. 자, 이제 요 자리에다 접을 붙일 거거든요. 아까 접수 만들 때는 요런 식으로 잘랐거든요. 요런 식으로. 그러면은 요렇게 자르면은 어떻게 될까요? 잘라 볼까요? 요거를 자르는 요령도 요렇게만 안 보이죠? 안 보이죠? 근데 요걸 살짝 누르면 여기 나오잖아요. 새가. 요거 보세요. 요렇게 볼까요? 요렇게 나오죠. 요렇게 나온다고요. 그걸 잘 조정을 해가지고 정중앙에다 요렇게 대고 아무나 요렇게, 자, 보셔요. 요렇게 해서 정중앙에다 대고 누릅니다. 잘렸죠? 조정이 잘못됐어요. 근데 요렇게 하면은 저 위에 접수가 요렇게 볼록하게 됐죠. 갖다 여기다 꽂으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요거는 잘못 잘렸으니까 정확하게 다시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이쪽에서 찍으면 되겠구나. 이 조정하기가 가지가 가늘어서 조정하기가 아주 나빠요. 그러면은 요걸 요렇게 됐죠. 요렇게 볼록하게. 그러면 저쪽 접수를 한번 가져와 볼게요. 자, 접수 가져왔습니다. 아까 준비해놨던 접수 가져왔는데요. 보시죠. 요래 가지고 요렇게 꽂으면 돼요. 꽂으면 되는데 간단하죠? 방향만 맞추면은 이게 처음에는 되게 헷갈리더니 지금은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아까 서두에 설명드렸던 요 접목용 테이프로 감아주면 됩니다. 감고서 보여드릴게요. 자, 보셔요. 접목용 테이프 감아줬죠. 요거는 이제 햇빛을 보면서 지가 알아서 녹아요. 그러니까 별도로 나중에 풀어줄 필요가 없고요. 처음에 제가 제일 처음에 썼던 그 테이프는 햇빛이 아무리 강렬해도 녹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싹이 나와서 접목이 잘 돼서 자라잖아요.
잘 자라면 한 7, 80cm 막 그렇게 자라요. 그러면 가지하고 해서 그 무게가 되게 꽤 나가거든요. 근데 이제 요 부분에 요걸 딱 동여매고 있으면은 저 자리가 굵어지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이제 그때는 쓰러지더라고요. 남은 무게를 못 이기고서. 근데 요거는 광분해 테이프라 내버려둬도 되고요. 저게 늘어나면서 줄기가 굵어져도 다시 늘어나면서 추가로 관리해 줄 게 없고요. 그리고 이제 요 뒤에 마지막에 요걸로 수분 증발하지 말라고 요거 떼워줬거든요. 그러면 아마 몰라 몰라도 될 거예요. 제가 이제 그 블루베리 접목을 그 전에 어느 해인가 3월 30일 날 했었어요. 공교롭게도 오늘이 3월 31일인데 그때랑 기후가 좀 틀려졌겠죠. 그래도 이거는 성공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기대해주고 지켜봐 주세요. 자, 그러면 이제 요런 요령으로 군데군데 다 다니면서 접을 붙일 겁니다. 여러분께 좋은 정보가 되셨길 바랍니다. 모두 모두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